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알아볼 종목 HLB입니다. 자, 일단 이 HLB가 오늘 1% 가까운 상승세가 오전장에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제 이슈가 나와주면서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윗꼬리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 1번에 대한 내용은 이 HLB 자체가 약속을 잘 지킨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주주님들에게 어느 정도 신뢰를 얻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뢰를 얻었다라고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1차적으로 긍정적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뉴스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은 다들 확인하셨을 것 같은데 HLB 파트너 항서제약, 간암신약, FDA 허가 재신청이다. 허가 확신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일단 이 허가 확신 같은 경우에는 자, 언제예요? 작년 거의 연초부터 나왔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큰 호재, 큰 재료로 받아들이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서 제대로 봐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심사 순항 시 최대 6개월 뒤에 신약 허가 여부 결정일을 제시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뭐냐면 일단 밑으로 쭉 내리면, 자, FDA는 일단 클래스 1과 클래스 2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딱 보시게 되시면 대략적으로 클래스 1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자, 3개월 안에 진행이 된다라는 거고, 클래스 2는 자, 6개월입니다. 6개월. 아무래도 클래스 1과 2 어떤 게 될 거다라고 뭐 예측을 할 수는 없겠죠. 아무래도 FDA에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게 될 것이다 예측을 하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주주들에게 신뢰를 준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거에 대한 결과는 자, 10월 20일 날 나오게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에 맞춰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재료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당장 클래스 2로 구분이 되면 승인 결정일은 6개월 후 나올 전망이다 라고 되어 있는 만큼 결론적으로 클래스 2가 된다라고 하면 악재로 분류가 되는 경우가 생겨날 수 있어요. 악재로. 자, 3개월 안에 진행이 되는 부분인데, 자, 6개월까지 이제 밀리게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 내용이 나오겠죠. 지금 당장 승인을 받는 데 있어서 또 지난 5월처럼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건데, 결론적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5월 달에 나왔었던 거는 왜 안 됐죠? 결론적으로 GMP입니다. 이 GMP, GMP 기준이 안 됐었다. 지금 항서제약이 중국 기업으로 문제가 된 게 아닌 GMP로 인해서 좀 문제가 됐었던 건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 FDA에 대한 품목 허가를 위해서는 안전성, 그리고 유효성, 그리고 GMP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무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GMP가 문제가 됐었던 거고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전혀 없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지난 5월 아스코에서 발표된 데이터가 추가가 됐고 기존 환자 생존기간 데이터 전체 생존기간 중앙값 22.1개월보다 더 긍정적인 임상 최종 결과 23.8개월 데이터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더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GMP 말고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두 기업의 적극적인 협력을 바탕으로 재신청 서류를 약속한 기간 내에 제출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회사는 허가를 확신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정해진 일정에 따라 신약 생산, 미국 내 대규모 마케팅 준비를 차질 없이 진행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당장 C1, C2 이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클래스 1과 클래스 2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 가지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도전에 쏠린 눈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딱 흐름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HLB 자체가 재심사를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자, 살짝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일단 HLB가 이 신약 승인에 대해서 좀 자신이 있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해주고 있지만 얘네들이 이전에 바닥권에서 주가를 끌어올려 줬었을 때도 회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HLB 측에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게 임상 문제 없다, 자신이 있다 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줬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뭐예요? 5월 달에 한번 하한가를 두 번이나 맞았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재심사가 들어갔을 때 똑같은 말을 해주는 거 이 자체는 뭐예요? 아직까지는 우리 주주님들 또는 이 투자자분들에게 아직까지는 신뢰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하한가를 맞고 나서 어느 정도 주가를 회복을 해준 뒤에 이 위쪽에 있는 거의 95,000원 부근, 95,000원에서 한 10만원 부근 정도겠죠. 이 10만원 부근에 대해서 저항을 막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요 부분에서는 저는 충분하게 돌파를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있고요. 지난 C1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3개월이죠. 3개월이기 때문에 올해 연말까지는 지켜볼 수 있는 재료가 다시 한번 나와준 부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나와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 반드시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전에 HLB로 인해서 수익을 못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다시 한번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지금 당장 HLB에 대해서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들어와줬고 기관계가 어제 금투, 투신, 기타 금융 이런 식으로 들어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야 되는 거는 연기금이에요. 연기금. 지난 연기금이 자 어떻게 되고 있죠? 최근 들어서 자 폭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폭풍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서는 왜 중요하냐? 지금 당장 연기금 자 매수세를 보시게 되시면 최근 들어서 8월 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HLB 같은 경우에는 자, 연기금이 이전에는 크게 매수를 하지 않았었던 흔적이 계속해서 보입니다. 계속해서 연기금이 크게 매수를 하지 않았고 뜨문뜨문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하던 그러한 주체였는데 지금은 연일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렇게 보게 된다라고 하면 그냥 엄청나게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 HLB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HLB에 대한 시가총액이 얼마죠? 시가총액을 대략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10억, 거의 11조가 되는, 11조가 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렇게 자, 메이저 기업이죠. 메이저 기업 자체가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얘네들에 대해서 주가를 어느 정도 신고점을 갱신해 줄 수 있는 주가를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면 좀 큰 손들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응? 근데 개인적인 큰손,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큰손보다는 어느 정도 연기금 또는 외국인, 기관 이쪽에서 돈이 들어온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연기금, 이 연기금이 어느 정도 연일 매수세, 연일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포착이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HLB 자체적으로 봤었을 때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당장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그러한 주체일 뿐더러 추가적으로 이전에는 HLB 쪽에 크게 투자를 진행하지 않았었던 주체가 지금 갑자기 최근 들어서 폭풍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한 기관계 자체도 지금 한 바닥권, 이 바닥권에서는 어느 정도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바닥권에서부터 기관계에 대한 물량도 점점 좀 쌓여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바닥권 5월 21일 기준, 이 5월 1일 기준으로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 기관계 최근 들어서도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지만, 자, 5월달, 이 5월 21일이죠. 5월 21일부터 보게 되면 자, 굉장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자, 외국인과 기관계에 대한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면서 추가적으로 연기금까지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나도 긍정적이다. 너무나도 긍정적이고, 지금이나 윗골을 달아주면서 위쪽에 있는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론적으로 새로운 재료, 그죠? 새로운 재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HLB 관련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대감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재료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5월 달에 있었던 내용으로 인해서 이 HLB는 사기다. 사기다. 뭐 회장이 작전을 친 거다. 뭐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사기다 아니면 뭐 진짜다 이러한 길에 좀 나뉘고 있어요. 나뉘고 있는데 솔직히 이 사기와 이제 진짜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잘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사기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결론적으로 사기, FDA에 대해서 승인 불발이 된 게 왜 사기인가요? 응? 절대 사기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왜다? 결론적으로 사기라고 불릴 수가 있는 거는 FDA에 대해서 심사를 보겠다, 심사를 보겠다 계속 얘기를 하는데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이거는 좀 어느 정도 사기를 볼 수가 있겠죠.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돈을 쪽쪽 빨아먹기 위한 어느 정도 재료, 언론 플레이를 한 거기 때문에 사기로 볼 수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FDA에 대해서 심사를 진행을 했고 이 부분에서 1차적으로 불발이 진행이 된 부분에 대해서는 자, 사기로 보기는 어렵다. 결론적으로 아직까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자, 일정에 맞춰서 재심사가 들어간 부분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뭐예요? 아직까지 이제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 이 부분에 대한 일정 자체도 아직까지 나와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요 내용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내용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HLB 관련해서 제가 앞으로에 대한 일정 같은 거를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재료 그리고 정보를 꾸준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HLB 관련해서 다시 한번 기대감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전에 수익을 못 보셨던 우리 투자자분들 다시 한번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노려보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